광 봐주세요.
언제까지 어깨춤을 출 거야?
주게 할 거야. 이거 플레이 one이 뚜띠야?
저예요. 공겜동.
저게 공겜 동이래.
공게임 공? 귀엽냐? 근데 손을 왜 이렇게 떨고 있는 거예요?
추운가 봐.
귀신이나 무서운. 근데 이거 캐릭터 다 통일이에요? 이 힙한 분으로?
무서워요. 원래 이런 게임 특. 캐릭터 다 똑같이 생김.
자, 난이도 추천받습니다.
야, 근데 너가 감당할 수 있는 거.
난이도. 그럼 아무래도 <laughs> 자, 노멀로 갈게요.
만큼.
노멀로.
카제로스 대비 훈련 들어가자. 근데 이 팔 번쩍 뜨면서 뛰는 게 왜 이렇게 <laughs> 멍청해 보이냐? 와! 개신나 보여.
아, 이게 뛰기 키가 그냥 소리 지르기구나.
어!
뭐야?
잠깐만, 와! 뭐야, 나 죽었어.
일로 와봐. 못 살리네.
못 살려?
못 살려.
뚜띠야 살려줘.
뚜띠야 살려줘. 뚜띠야 구해줘.
뚜띠야 구해줘.
뚜띠야 구해줘.
살려줘.
살리는 템이 없어.
뚜띠야
아, 템 필요해?
어.
살려다오.
내가
얘 좀 귀엽다. 아, 집중하자.
네.
이거 소리로 퇴치하는 게 아니라 소리 지르면서 튀는 게임이야?
도망가는 거야.
응, 응, 응.
아, 오케이.
근데 또 소리 너무 많이 내면 듣고 온다는데?
어떡하라는 거지?
난이도 적절했나요?
그니까 소리 지르면 적이 인식한대.
다시 해보자.
이지. 아니, 노멀? 그래?
오케이, 노멀 다시 한번 갈게요.
오케이.
방향키로 갈 수 있으니까 조용히 가야 될 것 같아.
일단 방향키로 보면서.
저 왼쪽에 있는 저 파일을 찾아야 될 것 같아.
왼쪽에 있는 파일이 뭐야?
왼쪽 위에, 왼쪽 위에.
아,
앞에 본다고. 앞에 본다고.
앞에 뭐 나온. 근데
그만 웃어.
맵이 왜 다 뒤주냐?
쫄지 마, 쫄지 마. <laughs> 나만 죽었네.
왜 나한테 와나 가만히 있었잖아.
아, 이거 뚜띠 때문에 죽었다. 뚜띠가 괴물 끌고 왔음. 아,
아,
아, 뭔 소리야.
트롤 뭐야.
아, 난 할 거 다 했잖아.
아, 나 잘 있었는데.
아니 근데 여기 숨을 데가 없어. 다 뒤주야.
이거 내가 봤을 때 이 시야에 안 보이게 저 뒤에 숨으면 될 듯? 저 파란색 저런 거?
아, 아예.
얘들아, 나나양이 살려주고 싶으니까 가만히 있으래. 이거 먹어봐.
어머 어머 어머.
어?
근데 종이 본 사람?
나 하나 먹었어. 저 방에서.
어디?
와,
야, 그러면 바닥에 있는 구급상자 찾으면 바로 뭐 일어나나 본데?
아, 돌아다녀 그러면.
오케이, 돌아다녀, 돌아다녀.
아니, 구상이 왜 이렇게 없어? 아.
근데 그 실팩이 되게
아니,
야, 이거 지하도 있어.
귀하다, 생각보다.
아래층도 있어.
그니까 나 이게 계단이 있는데 2층은 없었고 지하가 있었거든?
어.
근데 지하에서도 내가 한 바퀴를 돌아봤는데 아이템이 그냥 막 아무것도 없어.
응.
뭐야, 그러면?
좀 빡센가 보다, 난이도가.
뭘 먹어야 되는 거지?
난이도를 내려야 되나? 근데 아이템이 내리죠?
난이도 내릴까요?
아이템이 그냥 없던데.
근데 사실 여러분들 제 노멀인 척하면서 이지로 했어요.
이게 이지였다고?
아,
<laughs>
슈,
이게
방금 전파는
거짓말하지 마.
거짓말하는 RP 그만.
맨 처음은 노멀이 맞는데 전파는 이지가 맞아요.
거짓말하는 RP 그만.
그 밑에 또 있죠?
Easy, normal, hard.
그만. RP 그만.
그만, 그만, 그만.
장난 재미없어.
자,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.
냉.
이지 모드 들어가자.
이지 모드 들어가자.
야야, 키드 있다.
야, 야, 바로 있다, 바로 있다, 이거.
야, 야,
야, 키드가 바로 앞에.
야, 개꿀.
그러면 야, 그거였네.
내가 바로 가서 던져줄게.
뚜띠가 속았네. 속였네. 이게 아니었네.
그니까 이지 아니네.
아니라고, 이지 맞다고.
아니네.
아까 괴물 두 마리 나왔잖아 아까.
이게 이지네.
아니 누구?
온다!
호!
바다야!
호!
이것도 먹어, 이것도. 뚜띠 이거 먹어.
즈우. 저 앞에 있다. 저 앞에 있다. 즈우.
나나양 어딨지?
나랑 몰라. 나랑 같이 있다가 어디 가는데?
버렸어?
버려야지.
버려 어떡해.
아니 사람, 쟤 오는데 어떻게 안 버려 그러면.
야, 근데 한 장이 안 나와. 나 속도를 주체할 수 없어.
이쪽
빨리 가고 싶지 않을 때도 빨리 가. <laughs> 그냥 말을 하는 거. 어? 야, 다 찾았는데? 근데 왜 안 깨져? 우리 다 모았는데?
지하야. 우리 지하야. 우리 지하.
지하? 지하 어떻게 가?
응. 이렇게.
근데 우리 다 모았는데 어떻게 해야 돼?
몰라. 이 맨 처음 거기로 가야 되나 우리? 잠깐만, 거기로 오는 거 아니에요? 오!
이제 어떻게?
몰라. 아니 이거 즈우!
이제 어떻게?
아, <laughs> 언제까지 와? 즈우! 호이!
아무도 없는데 뭐해?
뒤에 있었어. 우리 이래서 어디로 가야 돼?
몰라?
뭔가 출구를 찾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맨 처음 일단 가보자. 맨 처음으로 가야 되긴 할 듯. 아마 제 기억상으로는 이 오른쪽으로 꺾어서
다 여기 있었구나.
아이.
야, 근데 어디로 나가?
이거 아니 여기가 초반 부분인데?
여기 근처에 걔 있어. 조심해.
안 돼, 여기로 오면 안 돼. 여기로 오면 안 돼. 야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그니까 근처까지 있긴 해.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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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
여기, 여기. 여기. 야, 야, 문 열렸다. 야, 문 열렸다. 야, 문 열렸다.
야, 열렸다, 열렸다.
야, 문 열렸다. 야, 문 열렸다.
빨리 가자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
아, 잠깐만. 이게 끝이에요?
잠깐만, 설마 이게 끝은 아니지?
아, 이거 아니죠? 이거 끝 아니죠? 에이, 설마. <laughs> 아니지?
아, 개웃겨. 아, 개웃기네, 게임.
아, 정말 짧고 좋았죠? 게임.
다른 맵 있지?
아, 게임 개웃기네, 이거.
잠깐만. 어?
아, 웃겨.
어?
와, 게임 진짜 개웃기게 만들었네.
아니, 소리만 지르다가 끝났네, 게임. 아니 이게 무슨.
야, 근데 진짜 빨리 끝난다.
게임 20분 했어요, 저희.
아니, 이거.
수다 1시간 떨고.
야, 맵이 넓은 게 어떻게든 늦게 나가게 하려고. 아, 네, 진짜 어이가 없네.
사장님.
저희가 함께 했다는 사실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저희도 소중한 추억이 생겼다는 점에서.
와, 진짜 나나양님 최고의 게임이었어요.
네. 아, 감사합니다. 탬탬버린 웃겨라 성공.
성공!
즐거웠다. 그러면 2부 가볼까요?
아, 2부 바로 빠르게 가볼까요?